강아지 손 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불러요. 불러서 내 손에 간식이 있다라는 걸 먼저 힌트를 주세요. 그런 다음에 살짝 이렇게 흔들어요. 손을 이렇게 한번, 이렇게 한번 손 올리죠. 이렇게 올리죠. 그러면 그때 손을 펼쳐주는 거죠. 자, 더 쉽게 해볼게요. 손에 사료를 하나만 드세요. 그리고 감추고 이쪽으로 한번, 이쪽으로 한번. 그래서 손 올리면 열어요. 다시 또 하나를 손에 들고 주먹을 쥔 뒤, 그럼 얘가 손 열으라고 손을 쓴다는 거죠. 그때 손을 딱 열어주면, 손을 열어주면 손 훈련이 된다. 그럼 나중에는 주먹을 쥐지 않아도 약간 살짝 이렇게 흔들기만 해도 손으로 제 손을 잡으려고 하거든요. 이렇게. 그럼 감질맛이 나서 얘가 자기 손으로 그 손 멈춰 이렇게 하면서 손 올릴 거예요. 보세요. 한 번이 어렵지 한 번 하면 그 다음부터는 쉽거든요. 약간 감질맛 나게 올렸죠? 그러면 주세요. 다시 또 하나를 들어서 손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렸죠? 또 주세요. 이번엔 바로 올려버리죠. <laughs> 네, 이렇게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손 이렇게 하면 손 돼요.
음.
손 이렇게.